하나님의 심판원리 렘 16장 1절에서 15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유다의 멸망이 임박하였음을 계시하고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큰 희생을 요구하신다. 임박한 재앙의 징표로서 예레미야는 아내와 자식 없이 독신 생활을 유지할 것을 명령받는다. 그리고 상가의 출입을 금하시며 잔치집에도 참석지 못하게 하신다. 이것은 앞으로 유다 백성이 당할 환란이 이렇게 심각하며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현세의 기쁜 일과 슬픈 일에 너무 연연하지 못하게 하여 예레미야의 삶을 메시지로 사용하신다. 유다 땅에서 태어난 자녀들과 그의 부모를 지곤 유다 백성들은 독한 병과 칼과 기근으로 죽어 매장되지도 못한 채 공중의 새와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가뭄을 겪던 중 바벨론 군대의 침입으로 큰데 죽음을 당하면서 설상가상으로 전염병까지 돌아 아주 크게 멸망할 것을 가리킨다. 그런데 그들의 죽음을 살펴보면 그들은 묘비도 남기지 못하고 순식간에 몰살하게 되는데 이것은 악인들의 죽음의 특징이라고 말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가 근본적으로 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함께 있음을 밝히고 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조상들의 전철을 이어받아 동일한 범죄를 자행하였다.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사악한 마음을 따라 완고하게 행동하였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인 반역을 일삼는 유다를 약속의 땅에서 추방하기도 작정하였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한 행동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언제 자기들이 그런 악한 행동을 하였느냐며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조상의 죄를 지적하시며 조상들보다 너희가 악을 행하였다고 지적하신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당시의 유다 민족은 모세 당시 사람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을 징벌하고 알지 못하는 땅으로 보내어 주야로 다른 신을 섬기도록 하겠다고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실은 대로 거두게 하시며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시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14절 그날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 땅에서 본토로 돌아오기 시작한 때 B.C. 536을 말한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게 포로된 후 70년이 지나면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알려주시고 확증시켜주는 말이다. 그러므로 바사왕 고레스가 유다 백성을 귀환하도록 허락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고레스를 준비하였던 것이다. 유다 백성이 애굽에서보다 바벨론에서 더 큰 탄압을 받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 땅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셨다.